여러분, 여우도 분양을 받을 수 있다는 사실 혹시 알고 계셨나요? 우연히 유튜브를 보다가 한 유튜버가 여우를 키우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 조시팡이 궁금해서 한번 찾아봤는데요. 오늘은 여우 분양받는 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시팡의 잡지식. 오늘은 여우를 반려동물로 키울 수 있는지에 대해 한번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여우와 개는 전혀 다른 동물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요. 사실 여우는 개과에 속하는 동물입니다. 그래서 생각보다 훨씬 개와 가까운 동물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나무를 잘 탈 수 있는 유일한 개과로서 성격은 고양이를 더 많이 닮아 있다고 하는데요. 여우는 멸종 위기종 1급에 지정된 동물로 우리나라에서 여우 분양은 불법으로 금지되어 있습니다. 또한 여우의 경우에는 독립생활을 하기 때문에 야생에서 포획한 다음 길들여서 키우는 여우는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하지만 불법으로 키우는 것이 금지가 되어 있는 것은 바로 토종 여우라고 하는데요. 개량되어 반려동물로 길들여져 분양을 받을 수 있는 여우들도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키우는 반려여우는 4종류인데요. 그럼 4종류의 반려여우에 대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붉은 여우인데요. 붉은 여우는 몸길이 60에서 90cm, 몸무게 6에서 9kg, 수명은 10년 정도로 전 세계적으로 널리 퍼져 있는 종입니다. 붉은 여우는 우리나라를 비롯해서 많은 나라에서 교활하고 얍삽한 모습으로 묘사가 되고 있는 여우인데요. 그만큼 재빠르고 영리한 동물입니다. 우리나라의 여우도 바로 이 붉은 여우라고 합니다. 하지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나라 토종 여우는 멸종 위기종이라 분양이 불가한데요. 근데 이 붉은 여우를 개량하여 분양을 허가하고 있는 종들이 있다고 해요. 분양이 허가된 이 붉은 여우들을 붉은 여우 개량종으로 불린다고 합니다. Red Marble Fox, White Marble Fox, White Mark Fox 등 다양한 붉은 여우 개량종들이 있는데 morph색에 따라 다양한 이름으로 불린다고 합니다. 야생의 붉은 여우들은 개처럼 오줌으로 영역을 표시하는데요. 이것을 마킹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오줌 냄새가 정말 지독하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하지만 개량을 하면서 어느 정도는 개선이 되었고 중성화 수술을 통해 냄새를 억제하는 방법 등이 있다고는 해도 여전히 지독하다고 합니다. 또한 여우는 길들여진 역사가 짧기 때문에 아직까지 야생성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에너지가 상당히 많고 장난도 많이 칩니다. 특히 땅을 파는 습성이 남아있어 장판이나 소파 등을 헤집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러니 키울 때는 반드시 넓은 사육 공간과 모래 등의 놀이터가 있어야 합니다. 두 번째는 은여우인데요. 은빛 여우라고도 불리며 사실 은여우 또한 붉은 여우의 아종으로 몸길이 60에서 90cm, 몸무게 6에서 9kg, 수명도 10년 정도로 붉은 여우와 동일합니다. 하지만 따로 붉은 여우와 분류한 것은 개량화가 가장 잘 되어 있는 종으로 알려져 있기 때문입니다. 강아지처럼 기분이 좋으면 꼬리를 흔들며 냄새도 거의 나지 않는다고 해요. 정말 잘 길들여진 은여우는 러시아에서만 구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은여우는 반려여우로서 최고의 여우라고 합니다. 세 번째로는 북극여우입니다. 북극여우는 몸길이 50에서 60cm, 몸무게 2.5에서 9kg 정도로 붉은 여우보다 조금 더 작은 편인데요. 열발산을 최소화하기 위해 작은 귀가 특징입니다. 추운 지역에 사는 동물인 만큼 몸이 쉽게 과열이 되며 온도 조절에 상당히 신경을 써줘야 하는 여우입니다. 북극여우는 개과 동물 중 유일하게 계절에 따라 털갈이를 하며 털색을 자주 바꾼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름에는 검고 짧은 털을 지니며 털갈이를 자주 하고 엄청나게 많은 털이 빠집니다. 또한 먹이가 부족한 추운 지역에 사는 동물인 만큼 폭식을 하여 많은 칼로리를 축적합니다. 그만큼 먹성이 엄청나게 좋고 잡식을 합니다. 붉은 여우는 개량 과정을 거쳐 비교적 적은 소변 냄새가 나지만 북극 여우는 소변에서 더 많은 냄새가 나기 때문에 실내 환경에서 키우기에는 부적절한 여우입니다. 또한 북극 여우를 키우기에는 한국의 여름은 매우 덥기 때문에 국내에서 키우게 된다면 여름에 하루 종일 에어컨을 틀어놓아야 합니다. 마지막 네 번째로 사막여우인데요. 사막여우는 페넥여우로 유명하며 몸길이 35에서 41cm, 몸무게 1에서 1.5kg으로 매우 작은 몸을 하고 있습니다. 북극여우와 다르게 열발산을 위해 큰 귀를 가진 것이 가장 큰 특징입니다. 많은 분들이 여우 중에서 특히나 사막여우를 반려동물로 가장 많은 관심을 갖고 있는데요. 하지만 사막여우는 국내에서는 수입을 금지하고 있는 개체입니다. 사막여우는 멸종 위기종 사이테스 2급으로 엄격하게 야생동물 수입을 국제적으로 규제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사막여우를 분양을 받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개인이 스스로 해외에 가서 사막여우종 중에서 멸종 위기가 아닌 동물로 수입을 하여 환경청의 허가를 받는 방법인데요. 사실 거의 불가능에 가깝다고 할 수 있습니다. 몇몇 해외에서는 사막여우 분양을 합법으로 하고 있는데 특히나 미국에서는 매우 인기 있는 반려동물로 쉽게 구할 수가 있고 작은 몸집과 함께 성격도 좋아서 반려동물로 적합하다고 합니다. 이러한 여우를 분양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하나는 여우를 수입하는 샵에서 예약을 걸고 분양을 받는 방법이고, 또 하나는 국내에서 여우 브리딩을 하는 사람에게 데려오는 방법이 있는데 현재까지 국내에서 여우 브리딩에 성공한 사람은 한 손가락으로 꼽을 정도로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우를 수입하는 샵에서 분양을 받는 것이 일반적이라고 해요. 분양 금액은 보통 수입을 해서 들어오는 개체들은 200에서 300만원 선으로 책정이 되어 있고, 개인 브리딩으로 분양을 받는 것은 수입을 해서 분양을 받는 것보다 높은 가격으로 책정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여우는 사람들에게 길들여진 역사가 매우 짧아서 반려 여우의 경우에는 야생성이 상당히 많이 남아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특히나 사육 난이도가 상당히 높기 때문에 파양되는 동물 1위로 꼽히기도 하는데요. 또한 사육이 합법이긴 하지만 캐나다, 러시아 같은 곳에서 넓은 땅에다 풀어두고 키우는 것이 아닌 이상 가정 내 사육은 거의 불가능에 가까운 종입니다. 그러니 여우를 분양받기 전에는 확실히 알아보고 반드시 신중히 결정을 하셔야 합니다. 그럼 이상 조시팡의 잡지식의 조시팡이었습니다. 조시팡의 잡지식.